안녕하세요. Joyful Jen 젠언니입니다. 제가 오늘은 새로운 뉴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웃고 있냐? 옆에 누가 앉아있어요, 지금. 옆에 학교 엄마가 앉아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창피하지만 여러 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라이브도 했으니까 이 정도쯤이야. 여하튼 제가 채널을 새로 변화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제가 그전에는 제 채널 이름처럼 Joyful Jen 젠언니, 이게 저잖아요. 제 혜수 이름도 없고 제 남편 이름도 없고 호주라고 들어있지도 않는 채널을 갖고 있었던 거는 무엇이었냐면, 좀 저에게 먼저 포커스를 맞추고 그 다음에 우리 가족, 그 다음에 호주, 뭐 딸 이렇게 다 통합을 한 느낌으로 제가 계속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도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 사랑해 주시고, 그래서 벌써 이제 수익 창출도 하고 지금 구독자분도 2700분이라는 많은 분이 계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근데 제가 계속 운영을 하면서 제가 느끼게 되고 알게 된 것들이 무엇이냐면, 어떤 분들은 이제 저에게 이제 호주나 호주 이민에 가서 뭐 더 많은 정보를 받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고, 기다리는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어떤 분은 이제 혜수를 더 보고 싶은 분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국제 커플에 대해서만 보고 싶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채널을 조금 나눠볼까 생각을 하다가 어제 드디어 이제 혜수 채널을 만들게 됐어요. 혜수 채널 이름은 이제 해피 혜수라고, 해피 혜수 이렇게 만들었고요. 제가 이거는 링크를 밑에 달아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이제 혜수는 혜수만의, 이제 혜수가 뭐 장난감을 갖고 논다든지 혜수가 친구들이랑 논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은 그 혜수 채널에 넣을 거고요. 그렇지만 혜수가 저희랑 같이 있을 때랑 아니면은 우리 가족들이나 저랑 있을 때 그런 얘기는 또 계속 제 채널에 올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혜수 채널에는 지금 딱 구독자 2명, 저랑 제 동생 둘 뿐이고요. 앞으로도 이 채널은 아직 수익을 만들 수가 없는 채널이고, 왜냐면 수익 만들려면 여러 가지 조건이 있잖아요. 그거 가려면 아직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만약에 혜수 영상을 계속 제 채널에 올리면 뭐 저야 수익도 벌고 뭐 그걸로 인해 구독자도 생겨서 좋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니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는 제가 채널 분리하는 게 낫겠다. 그게 훨씬 좋은 생각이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딸이나 아니면은 뭐 조카 아니면은 아들 뭐 이렇게 어린 친구들을 아시거나 그리고 키우고 계신 분들은 우리 해피 혜수 채널을 소개해 소개시켜 주시고 홍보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혜수는 제 영상 그쪽으로, 그래서 랜선 이모들, 랜선 삼촌들 모두 모두 그쪽으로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게요. 그리고 그러면 앞으로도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호주나 아니면 국제 커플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 제 채널에서, 그리고 만약에 더 나아가서 제가 시간 여력이 된다면 국제 커플 또한 다른 채널로 만들어서 다 조금씩의 조금 색다른, 그리고 조금씩 다른 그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좋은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언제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Joyful Jen. <laughs> 안녕하세요. Joyful Jen 젠언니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학교 <laughs> 엄마가 지금 제가 비디오 찍고 있는데 옆에 제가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리오. 리오.
Hello.
Hello. 예, 리오. 저기 멋진 자이의 엄마 리오입니다. 그래서 딱.